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최근 젠지와 한화의 경기에서 젠지가 또 한 번 미드 루시안을 꺼내게 되면서 굉장히 화제가 되었습니다. 상대적 약팀을 상대로 미드 루시안을 꺼내는 것까지는 그래도 강팀의 특권으로 여러가지 시도를 해본다 뭐 이렇게 느끼신 분들도 있었을 텐데, 한화는 그래도 대권에 도전하는 강팀에 분류되는 팀이었는데 미드 루시안을 한 번 더 여기서 선보인 거라 심지어 승리까지 하여 미드 루시안이 정말 좋은 것이냐, 젠지의 진심pick이 맞느냐 이야기가 많이 나왔거든요. 일단 결론만 말씀드리자면 루시안은 젠지의 진심pick이 맞습니다. 대신 단순히 챔피언 성능만 놓고 따질 그런 단순한 이야기는 아닌 것 같아서 오늘 여러분과 같이 추론해보고자 합니다. 역시나 오늘 내용 젠지 선수단과 감코진으로부터 직접 들은 것이 아닌 여러가지 인과관계와 인터뷰 내용 그리고 데이터에 기반한 추론 과정입니다. 팀게임을 준비하는 과정을 같이 느껴보시죠. 지난번 트니코로나 영상에서도 강조드렸었던 내용 중 하나입니다. 일 페이지의 첫 밴 카드 세 장을 보면 그날 팀이 준비한 밴 픽의 방향성을 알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 면에서 젠지는 특히나 블루팀일 때 꽤 확실한 플랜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젠지의 블루팀 최근 경기 세 가지를 들고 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상대의 주력 픽을 철저히 견제를 하면서 너희 이거 없으면 뭐 할 수 있니? 이걸 자주 물어보는 편입니다. 오케이 저축은행의 경우에는 카리스 선수의 트타 선호도가 굉장히 높았고 영재 선수의 탈리아 선호도가 또 높았으며 모건 선수 하면 떠오르는 챔프인 레넥톤도 잘라주었죠. 티원을 상대로는 후에 인터뷰로도 유명해진 세나 애쉬 칼리 없는 구도에서 너희 뭐 할래를 물어보기도 하였고, 블루팀일 땐 페이커 선수의 아지르까지 견제하기도 하였습니다. 한화를 상대로는 지난번 열 개 팀 리뷰에서도 제가 직접 짚어드렸었죠. 세주와 마오카이까지 닫고 나서 너희 뭐 할래? 이걸 물어봅니다. 즉 해당 패치 버전에서 일 티어 챔프에 대한 견제를 막 한다기보단 철저하게 상대가 특히나 잘하는 픽을 견제하고 변수를 제거하고 정직하게 남은 좋은 픽들로 체급 싸움을 하면 우리가 유리하다라는 마인드로 밴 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렇게 일 티어 카드들이 많이 풀리면 서로 픽해가는 순서도 어느 정도 예상이 되거든요. 그런 면에서 본인들의 체급에 자신만 있다면 철저하게 변수 없는 예상되는 구도에서 경기에 돌입할 수 있겠죠. 원래부터 초비 선수의 라인전 능력 그리고 씨에스 수급 능력은 유명했었죠. 그래서 한창 유튜브에선 초비 선수의 씨에스를 다루는 영상이 유행을 탔을 정도였습니다. 올해도 라인전부터 괴물 같은 피지컬 그리고 본인이 직접 연구하여 구도를 깎아오니 상대하는 입장에서 참 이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초비 선수가 초반에 좀 힘든 구도더라도 중후반의 포텐을 더 뛰어넘을 수 있는 챔피언들 위주로 픽을 골라잡기 시작을 합니다. 초반에 어려운 건 본인이 직접 극복을 하는 것이죠. 올해 초비 선수의 챔피언 폭을 보면 코르키와 아지르의 픽이 압도적으로 많은 가운데 후반 캐리가 가능한 챔프들의 비중도 꽤 높죠. 엠에스아이에선 대표적으로 아우솔이 초비 선수만이 맛있게 쓸 수 있는 픽으로 남기도 하였습니다. 이러한 젠지의 일 phase ban 성향과 초비 선수의 달라진 마인드를 기억한 채 재난전, 미드 루시안이 나오게 된 밴 픽 구도를 복귀해 보겠습니다. bottom에서 성가신 애쉬, 칼리, 세나는 밴이 되었고 top에서 강한 무력을 자랑하는 럼블이 밴이 되었으며 피너 선수의 왼팔 그리고 오른팔인 세주와 마오가 잘렸습니다. 그러면 보통 일반적으로는 스카너 먹고 너 뭐 할래? 이걸 시전하거나 트타 코르키 중 그래도 트타가 더 좋지 하면서 가져오거나 아니면 니달리 고르고 우리 주도권 중심으로 굴리겠다 라고 선언하거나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런데 젠지는 스카너에 그렇게 얽매이는 팀이 아니고 미드 픽은 트타, 코르키 뭘 잡아도 초비니까 자신이 있으니 캐니언 선수의 장점을 살린 니달리 선pick이 가장 유력해 보였는데 거기서 한술 더 떠서 자이라 선pick을 박아버립니다. 그러면 한화는 일 번과 이 번 쪽 본인들의 답을 해줘야겠죠. 그래, 우리는 스카너 쓸게. 그리고 코르키랑 트타 중엔 그래도 트타가 더 좋아 보여 라고 답변을 합니다. 그러면 보통 여기선 일반적인 흐름대로라면 코르키를 마저 뽑아주고 스카너가 나왔으니 이를 상대할 만한 카드인 크산테 정도 탱을 채우는 게 일반적인 그림이겠습니다. 그런데 이즈레오나를 뽑습니다. 과거 일 phase에서 bottom을 먼저 완성하는 경우를 생각해보면 세나노티를 먼저 완성한다거나 루시안 나미를 완성한다거나 칼리 레나타를 완성한다거나 그때 당시 보여준 bottom 조합의 전략적 강점에 비해 이즈레오나가 그 정도인가 확실히 의심이 가거든요. 그럼에도 코르키와 크산테 같은 픽을 거르고 이즈레오나를 픽합니다. 그럼 여기에는 강한 의도가, 젠지의 의도가 담겨져 있다 평가를 해야겠습니다. 자, 다시 자이라 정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제는 알 사람들 다 아는 자이라 정글입니다. jungling 속도 어마어마하게 빠르고 bottom에 확실히 노림수 많이 던지는 픽이라고. 이게 단순히 이 분 오십 초 때 풀캠 돌고 첫 bottom 개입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캠프 빨리 비우고 남는 턴을 계속 mid와 bottom 쪽에 뿌려주고 그 주도권을 잡아주는 게 너무나 무서운 점입니다. 특히나 기초 체급이 튼튼한 젠지에게 초반 우위를 강력하게 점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자이라 정글은 생각보다 훨씬 더 까다롭죠. 그래서 평균 포탑 파괴수는 젠지가 열 개에 가까운데 내주는 포탑 수는 일 점 오 개에 불과한 value의 악마인데 그렇다고 초반을 공략할 수 없는 팀이 되어 있던 것입니다. 칼리 같은 챔프가 밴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즈레오나를 상대로 그렇게까지 라인전 압박을 넣을 만한 원딜을 찾기가 쉽지가 않고 또 빡push할 조합을 어떻게 구성을 한다고 해도 뒤에 자이라 정글이 상시 대기 중일 것 같아 그렇게까지 푸시를 하지는 또 못하는데 푸시를 못하면 이즈리얼이 한없이 또 기분 좋은 구도가 펼쳐지는 젠지식 가불기라면 가불기라 볼 수 있는 조합이었다 봐야겠죠. 게다가 이제 챔프 폭이 워낙 다양해서 무슨 생각까지 들었냐면요. 최근에 초비 선수가 미드 이즈도 솔랭에서 연습하는 흔적이 있었거든요.
이게 이즈레오나를 빠르게 뽑게 되면서 한화의 사오ban은 역설적으로 코르키 크산테 밴으로 고정이 되어버렸고 더더욱 bottom에 대한 변수는 젠지만이 컨트롤할 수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제리 정도만 바이퍼 선수에게 안 주면, 라칸 정도만 딜라이트 선수에게 안 주면 된다, 이렇게 변수를 차단하죠. 만약 이즈레오나를 완전히 공략하기 위해 bottom을 한화가 극단적으로 구성을 한다면, 예를 들어 엘피엘에서 빠른 푸시력을 바탕으로 라인 조절을 하는 시비르 같은 챔프를 한화가 뽑으면 이즈를 미드로 돌리고 bottom을 다른 걸로 뽑으려고 그러나? 그런 생각까지 들 정도였습니다. 나름 또 이즈리얼이 빨리 뽑혀 있으니까 한화의 bottom pick도 강제가 되는 면이 있었는데요. 이즈 상대로 알리는 조금 불편해서 광역 메이킹이 가능한 렐을 뽑고 이즈 상대로 그래도 꺼낼 만한 카이사가 나오게 되죠. 이것마저도 아마 젠지의 예상 픽 안에 들어와 있었을 겁니다. 즉 초비 선수의 픽을 뒤로 미룬 것 덕분에 다른 아군 포지션은 물론 상대의 조합까지 이야기된 구도 안에서 펼쳐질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정말 코르키와 크산테를 정석대로 젠지가 빠르게 뽑게 된다면 bottom 쪽 변수가 발생할 수 있을까? 시뮬레이션을 한번 돌려볼까요? 일단 자이라의 jungling 속도는 따라가야 하니 한화의 니달리 삼 픽은 변함이 없었을 듯하고, 젠지는 제리와 라칸을 여전히 밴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남은 서폿이 렐, 알리, 레오나 정도 있다. 그리고 원딜은 카이사, 이즈 정도 있다 생각을 하면 한화는 bottom에 대한 선택권이 있죠. 아예 카이사의 루시안 정도까지도 잘라두고 이즈를 먼저 가져오면 상대가 무슨 조합을 가져가든 남은 자리에 알리나 레오나를 골라 탱킹이 가능한 그런 챔프를 확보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를 고려하여 젠지가 제리를 풀어 너희 제리 가져가, 우리 이즈 할래, 이렇게 간다면 이거는 이거대로 찝찝하죠. 바이퍼 선수에게 제리를 주는 건 젠지 입장에서 확실히 큰 변수거든요. 그래서 초비 선수의 픽을 뒤로 미루고 이즈 레오나를 빠르게 잡아버린 것이 오히려 젠지 입장에선 변수가 없는 bottom 환경을 조성하는데 최선의 선택이었겠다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초비 선수는 딜라이트 선수의 렐까지 보고 이동기가 있는 루시안으로 미드를 채우죠. 준비된 모데 픽도 스카너 상대로 출격을 하고요. 그러면 이제 문제는 정말 미드 루시안이 쓸만한 상태인가 인데요. 지금의 루시안은 라이엇이 미드로 쓰지 말라고 대놓고 패치한 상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에 어찌 보면 인위적이라고 느껴질 정도로 아군 챔피언과의 조건이 추가된 패치가 적용이 되었죠. 그래서 초반 단계에 솔로 라인에서의 루시안은 데미지가 잘 안 나옵니다. 그런데 재미있는 점은 루시안 나미, 루시안 밀리오와 같은 특정 조합의 파워가 이십삼 년도 기준 너무 강해져서 패시브 조건을 조정하게 되었는데, 이 방향이 미드 루시안 입장에선 나름 중반 합류 구도 이후부터 오히려 좋아 할 수 있는 부분이었죠. 그리고 일단 중반 단계로 넘어갈 루시안이 솔로 라이너로 쓰인 만큼 성장을 좀 더 당기고 삼 코 고연포까지 뽑으면 상대 원딜은 확실히 찍어 누를 수 있다는 점, 그렇게 계속 선턴을 잡고 상대를 몰아넣을 수 있다는 점에서 충분한 전략적 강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 구도까지 가서 다른 챔프를 뽑기도 애매합니다. 그래도 루시안을 골라야 저 조합의 컨셉이 살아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다 생각이 들고, 정글 bottom 구도를 편하게 짜기 위해 미드 루시안을 순서로 받아주었다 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네요.
그리고 미드 루시안은 초반 변수를 최소화하는 것은 물론 팀의 활동 반경을 넓혀주기 위해 방어막을 듭니다. 요즘 미드 라이너들은 열의 아홉은 텔포를 들죠. 라인전도 편하게 할 수 있고 중후반 운영 강점도 갖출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초비 선수는 방어막을 들었습니다. 십사 점 일공 패치 버프를 받고 나서 원딜들도 방어막을 드는 경우가 늘어난 것은 맞지만 그래도 미드 루시안이 방어막을 드는 것은 생소한 결과입니다. 실제 미드 루시안을 사용한 두 경기를 꼼꼼하게 관전을 해보면 딜 교환을 격하게 할 때마다 적극적으로 방어막을 사용하며 어깨를 맞대는 편입니다. 그렇게 라인을 상대가 밀어두고 턴을 쓰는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최대한 신경 쓰는 느낌이죠. 만약 상대가 텔로 리콜 타이밍 차이를 내려 한다면 서폿을 위로 올려보내 미드 라인을 커버하는 식으로 팀적 움직임이 잘 잡혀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렇게 라인이 밀리지 않게 버텨주고 캐니언 선수의 활동 반경을 넓혀놓으면 게임이 알아서 굴러가니까요. 대신 방어막까지 들어도 코르키 상대로는 루시안이 할만한데 트타 상대로는 너무 힘들다라는 것을 한화전을 통해 느꼈던 것 같고, 이에 대해 구도를 더 깎을지 선회할지는 초비 선수의 선택에 달렸겠죠. 그렇게 중반 타이밍까지 끌고 가니 상대의 투탱이 투원딜을 버텨주기가 점점 힘들어지는데, 다른 분석가분들도 짚어주었던 내용이지만 모데, 자이라다 보니 스카너가 일, 이 코어로 마방템에 혹한을 올릴 수밖에 없게 되어서 더더욱 투원딜 딜을 감당하기가 어려워집니다. 그런데 옆에 있던 렐이 모데 궁으로 사라지면 탱구도가 그냥 망가져버리죠. 스카너 궁을 그래서 빠르게 써도 모데에게 끌려가면 역시나 구도는 망가지고요. 그러면 렐이 먼저 이니시를 그냥 걸 것이냐, 루시안과 이즈가 또 이동기로 피하고 kiting을 합니다. 그래서 분명 한화가 합리적인 밴 픽을 했음에도 뭔가 시간이 끌릴수록 젠지 조합을 공략해내기가 까다로운 그런 상태에 놓여지게 되죠. 상대에게 주면 골치 아픈 픽들을 최대한 잘라주려 하고 정글 bottom의 구도를 최대한 편하게 풀어주려 mid와 top, 특히 mid pick을 끝까지 미루는 과정, 그리고 거기서 발생하는 단점을 본인의 피지컬과 빌드 연구를 통해 극복해 나가고 있다 생각이 듭니다. 미드 루시안은 그래도 좋은 픽이 아니라 생각을 합니다. 이즈레오나도 이, 삼 픽으로 빠르게 뽑을 조합이 아니라 생각을 합니다. 정글 자이라도 블루 일 픽으로는 뽑을 픽이 아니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자이라가 엘씨케이에서 사 승 사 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그중 사 승은 모두 캐니언의 것이었으며, 이즈리얼이 엘씨케이에서 사 승 삼 패를 기록하고 있는데 그중 사 승은 모두 페이즈의 것이었습니다. 아마 메타가 바뀌어도 계속해서 초비 선수의 픽을 미루면서 구도의 변수를 없애는 작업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게 초비가 배려해준 구도 속에서 다른 라인 선수들이 미친 듯한 폼을 보여주고 초비는 초비대로 경이로운 폼을 보여주니 지금의 젠지의 성적으로 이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작년 롤드컵 생각해보면 원래 하나의 메타가 자리 잡아가고 있었는데 티원이 쌍날비로 다 터트리니까 그게 대처가 안 되고 그래서 허겁지겁 또 따라가다가 다들 무너졌잖아요. 지금도 하나의 메타가 정립이 되어가고 있는데 젠지가 본인만의 방식으로 다 터트리니까 뒤늦게 이를 또 따라해보려고 하는데 당장에 니달리 쥐고도 플랜 이행하는 것부터 빡세서 더욱 다른 팀들 티어 정리에 혼란을 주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사우디컵이 또 기대가 되네요. 더 파괴적인 시도를 젠지가 많이 보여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